음악으로 반응하는 건 못 봤습니다. 제가 이제 구리를 뒤에 태우고 어디 이제 구리를 데리고 산책을 시키러 나가거나 할 때 음악 틀으면서 저도 이제 차 안에서 노래 많이 하니까 이것저것 다 불러보는데 자더라고요.
어, 네. 네네. 네. 네네네네. 오. 아니면 너무 감미로워서 잠들었나 봐요. 너무 편안해.
어, 아니요, 막 음이, 음이탈 그냥 한 소절 하나씩 내면서 막 가거든요.
아, 그러면 나 간식에 반응하니까 이 보통 간식이란 단어에 반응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제목을 간식으로 <laughs> 하시고 계속 간식이란 단어를 반, 반복적으로 하면 뭔가 이렇게 갸우뚱갸우뚱 하지 않을까요?
노래, 노래 가사가 그냥 간식 먹을까? <laughs> 이것만 해도? 간식 먹을까?
어, 아니면 그걸 인트로로 시작하셔도 되죠. 뭔가 그, 그러면 이제 좀 익숙하면 그러지 않을까요? 저는 제 강아지 이름이 밤비인데, 백현 선배님의 밤비라는 노래가 있잖아요.
네. 네.
어, 밤비, 밤비, 예. 하는데 밤비가 계속, 계속 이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효과가 있긴 해요. 네, 그리고 강아지 친구들이 주인의 목소리를 귀신같이 알더라고요.
오. 네. 어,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막 길거리 가다가 제 노, 뭐, 노래 나오면 막 멈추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요?
구리도 그래요?
아니요?
아, 진짜요? 저를 막 찾아요.
구리는 그런 거 전혀 없던데?
네. 아, 진짜요?
네.
아, 있을 겁니다. 조금 더 지내보시면 있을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 삼삼님께서 앨범 발매 전날 무슨 생각하면서 보내셨어요? 많이 떨렸어요? 잠은 잘 잤어요? 아궁빵 포즈 한 번만 해주세요. 참, 이창섭 선생님 아궁빵이 뭐예요?
아궁빵이 뭐더라? 아궁빵.
아궁빵이 뭐예요?
아궁빵 뭐예요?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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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좋아요. 뭐예요? 감사합니다.
네.
또 또 쌍삼님께서 콘서트에서 안무도 볼 수 있는 건가요?
음.
너무 기대됩니다.
아, 당연히 콘서트에 안무 없으면
네, 아, 염색약으로 충분히 이끌어가볼 수 있죠.
아, 근데 제, 제가 또 댄스 가수 출신이어가지고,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아, 네, 알죠, 선배님.
맞아요. 제가 그래도 좀 댄스 가수 출신이니까 안무, 안무를 고려하고 있는 곡들이 다 몇 개 있습니다.
<laughs> 그쵸, 그쵸.
그래서 그것들도 예쁘게 만들어서 콘서트를 하고 싶네요.
네. 네, 기다릴게요.
예. 네. 아, 오케이.
<laughs> 어, 진짜요?
시간 되면 오세요. 네. 그 십일월과 십이월 그 사이 어딘가니까.
사이에 또 아, 티켓팅 진짜 못하는데 열심히 해볼게요.
네. <laughs>
<laughs> 어, 되게 못된, 못된 그 소리였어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열심히 티켓팅 해보겠습니다.
네. 어.
네, 네. 여기 김혜선님께서 어, 아홉 시 사십 분이 지났습니다. 아, 안 그래도 제가 챙기려고 했는데 제가 부탁한 창섭 애교 타임입니다.
어, 예. <laughs> 네.
청춘 완전.
네, 어, 뭔가 애교하기엔 나이가 조금 있습니다. 네, 제가 또 서른세 살이니까 차라리 올드타운을 잔잔하게 불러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에이, 그래. 어, 좋아, 좋아.
분위기 있게.
좋아요.
네. <clears throat> 아, 아.
해가 뜰 때까지 떠들다 잠이 들었지. 까맣게 몰랐어 그때 우리 이토록 서글피 그리워질 거란 걸. 네, 여기까지.
와, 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꼭 아카펠라 앨범 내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버전들.
어, 한번 해볼게요.
네, 진짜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제가 감사하죠. <laughs> 제가 오늘 약간 팬심으로 진행한 것 같아서 많이 부담이 되셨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아닙니다. 지금 굉장히, 굉장히 이 편하게 해주셔서 저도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
아유, 아, 진짜요? 좀 풀렸나요, 그래도?
네. 네, 많이 풀렸어요.
아유, 너무 다행입니다.
네.
아, 아쉽지만 이게 풀리, 이제 풀렸는데 보내드릴 시간이 다 되었어요.
네.
<laughs> 가셔야 돼요, 이제.
아, 네.
퇴근하실 시간입니다. 어, 저와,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모신 저희 청초한 게스트님이셨는데, 저와 함께한 한 시간 어떠셨나요?
네네네네네. 네. 어, 일단 청하 씨의 마지막을 함께 할 수 있으면 영광이었고요.
아유, 저도 영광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불러주심에 감사하고 또, 어, 뭔가 뭐랄까 어떤 이런 그 음악적인 얘기, 어, 그렇게 딥하게 하진 않았지만 이런 음악적인 얘기들이 저는 너무 좋아요.
네. 아, 좋아요.
네, 그래서 너무 좋았고 언젠가 또 어떤 토크라든지 라디오를 하든지 할 때 제발 한 번만 더 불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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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좋아요.
네, 또 갈게요.
네, 좋아요.
네, 그리고 오늘 네, 아, 맞다.
제가 적어두겠습니다. 이런 거 다 녹음돼요.
네.
<laughs>
네, 아무튼 너무 좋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콘서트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네. 아, 저는 이제 선배님 보내드리면서 어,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선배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회사에 필요한 장비들 렌탈로 한 번에 해결.
한국렌탈.